아, 안녕하세요. 오스트리아 빈입니다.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벨베데레 궁전이에요. <laughs> 어, 사실 오스트리아 빈 자체가 궁전이 정말 많죠. 뭐 합스부르크 왕족에부터 시작해가지고 세계전쟁이 일어나기 전까지 되게 유럽의 귀족들이 많이 살았고 그 사람들이 지냈던 그런 궁전들이 되게 많아요. 궁전 투어만 하셔도 사실 오스트리아 빈은 뭐 다 봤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다양한 궁전들이 많은데 그 중에 하나 바로 이곳입니다. 벨베데레 궁전이고요. 이 궁전이 사실 미술관이에요. 미술관, 박물관, 미술관 뭐 이런 개념인데 어, 이 궁전 안에 이제 가장 유명한 작품이 아마 클림트의 키스? 맞나? 그 황금빛? 그 작품이 아마 가장 유명할 거예요. 그러니까 루브르 박물관의 모나리자 이 정도급 되는 건데, 그 외에도 뭐 에곤 쉴레 작품도 많다고 하고 다양한 미술 작품들이 많다고 해요. 어, 관심 있으시면 이제 티켓 끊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저는 그렇게 이제 크게 사실 관심이 없어서 궁전만 한번 구경을 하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되게 웅장하고 멋있긴 하네요, 진짜. 이런 양식의 궁전들을 사실 많이 봤죠, 유럽에서. 제 눈에 이제 거기서 거기 같이 보여요. <laughs> 아쉽게도 예, 제가 이런 데 좀 정보가 많이 없다 보니까 음, 멋있는 곳이에요. 입장료가 얼마였더라? 뭐 한 삼만 원 좀 넘을 거예요. 그렇게 저렴하진 않습니다. <laughs> 날씨가 조금 우중충해요. 어제도 비가 많이 왔었는데 오늘도 오후에는 온다고 하는데 안 오길 바라야죠. 아, 또 이렇게 궁전 뒤편으로 오시면 정원이 되게 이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런 크고 아름다운 궁전에는 항상 이런 정원들이 가꾸어져 있죠. 어, 사람 많네요. <laughs> 여기 이제 뭐 투어로 오시는 분들도 많고 개인적으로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아마 free walking tour 하면은 여기까지 오려나? 왜냐면 이 빈 자체가 주요 볼거리들이 딱딱딱 멀리 떨어져 있어요. 한 곳에 모여 있는 게 아니라. 그래서 사실 이 빈도 이박 삼일이면 충분히 보고도 남습니다. 근데 좀 여유 있게 보시려면은 한 삼박 사일? 사박 오일? 만약 이런 궁전을 티켓 끊고 들어가시면 안에 볼거리가 굉장히 다양해요. 그리고 주요 관광지들이 좀 멀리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시내도 좀 즐기시고 뭐 경치도 즐기고 그러시려면은 한 삼박 사일, 사박 오일은 있으면 네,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눈으로라도 담아갑니다, 저는. <laughs> 어, 아름답네요. 오늘 이렇게 그냥 살금살금 걸어다니면서 살짝살짝 찍어 먹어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이제 입장권을 끊고 딱 들어가고 싶은 거는 쉰브룬 궁전? 거기가 이제 진짜 어 뭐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유럽 귀족들의 생활을 엿볼 수 있다고 해요. 그 사람들이 써놓은 당시에 방, 뭐 물건들, 하여튼 뭐 그런 게 다 전시되어 있다 해서 거기만 이제 입장권 한번 끊고 들어가 보고 나머지는 그냥 이렇게 겉으로만 보고 지나가려고요, 저는. 아, 평화롭네요, 진짜. <laughs> 어, 또 걸어오다 보면 또 이렇게 멋진 기념비가 있어요. 이거 찾아보니까 소련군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념비라고 해요. 소련군을 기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기념비인데 뒤에 보이세요? 이거 뒤에 벽이 우크라이나 <laughs> 국기색으로 지금, 오, 좀 이게 좀 아이러니하네요. 최근에 저렇게 한 거겠죠? 소련군을 기리기 위한 곳에 우크라이나 국기색의 벽이 마주하고 있네요. 어, 참 이게 진짜 현대기술 같은데요? <laughs> 와, 아, 이런 아이러니가 있으려나. 참. 뒤에도 엄청 이쁜 분수가 있어요, 저렇게. 오스트리아도 역사가 참 복잡복잡하죠. 막 굵직굵직한 사건들도 많고, 세계대전이 또 여기서 일어나기도 했고, 독일에 이제 점령당했다가 어디에 점령당했다가 세계대전 패전국 중에 하나죠, 오스트리아도. 그래서 뭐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참 자세히는 제가 들여다보지 못하겠지만 유럽 국가들은 참 역사를 보면 진짜 뒤죽박죽이에요. 어우, 복잡합니다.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 세계사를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걷다가 오면은 여기 <laughs> 카를 대성당입니다. 오스트리아 빈에 있는 엄청나게 큰 성당이에요. 여기 안에서 이제 뭐 클래식 공연도 하고 각종 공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밤에 오면은 야경도 뭐 나쁘지 않다고 하고, 여기도 이제 안에 들어가면 아마 입장료를 끊어야 될 거예요. 십 유로인가? 뭐 성당은 근데 이제 진짜 질리도록 봐서 솔직히 이것도 그냥 지나가는 게 있으니까 잠깐 들려본 거고요. 여기 이렇게 조그만 이제 호수, 분수? 여기서 이렇게 딱 반사돼서 보는 성당의 모습이 아름답다고 해요. 그래서 밤에 오거나 아니면 날씨 좋은 낮에 저기서 사진 찍으면 아마 물에 반사된 멋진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뷰를 보니까 비발디 사계 콘서트 이런 걸 뭐 성당 안에서 하나 봐요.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정확한 일정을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딱 관심이 없어가지고 스쳐 지나가면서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어우, 아름다워요. 음악도 흐르고.
네, 이렇게 쭉 걸어서 또 멋진 곳에 도착을 했는데 오스트리아 빈 오페라 국립극장입니다. 야, 이 극장 뭔가 낯이 익죠? 이거 되게 영화에도 많이 나오고 제 기억에 가장 최근은 미션 임파서블에서 톰 크루즈 형님이 꼭대기에서 이제 밧줄 잡고 떨어지는 그 장면인데, 이 극장이 이제 유럽 삼 대 오페라 극장 중에 하나라고 해요. 그리고 그 중에서 규모가 가장 큰 오페라 극장이라고 합니다. 또한 여기서 보는 야경이 되게 멋지대요, 이 오페라 극장이. 그래서 밤에 많이들 오셔가지고 사진 찍고 좋은 시간 보내시는 것 같은데, 뭐 저도 머무는 동안에 야경 보러 한 번쯤 오겠죠? <laughs> 어, 유럽을 여행하시면 아마 오페라 극장은 진짜 다양하게 보실 거예요. 큰 극장부터 해가지고 조그만 소극장까지 진짜 많은 오페라 극장들이 있는데, 역시나 관심 있으시면은 이제 공연 알아보셔가지고 공연 관람하셔도 좋겠죠, 당연히. 이런 공연 또 어디서 보겠어요. 온 김에 보는 거죠. 어, 여기 잠깐 이제 오페라 극장 둘러보면서 구경 좀 하고 있었는데 극장 앞에서 티켓 파는 사람들이 되게 많네요. 공식 티켓 가격보다는 좀 싸게 판매를 해요. 뭐 많이들 구매를 하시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오페라 극장이 있고 오페라 공연만 진행을 하고, 이 극장 앞에서 이제 오페라 티켓뿐만 아니라 그 오케스트라 콘서트 또는 발레 이런 다양한 티켓들 많이 판매해요. 생각보다 티켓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오십 유로? 그러니까 칠만 원 정도면은 괜찮은 자리에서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게 이게 근데 이게 그게 정식 티켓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뭐 카드도 된다 그러고 그런 거 보니까 어, 정식 티켓 같기도 해요. 그래서 사실 오케스트라는 제가 뭘 알겠어요, 들으면. 근데 오페라는 살짝 궁금하긴 했었거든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예, 이거 한번 볼 수 있으면 볼게요. 오페라, 예. 와, 이런 데서 오페라를 본다는 게 참. 근데, 근데 이제 영화 같은 거 보면 막 이런 거 보려면 막 턱시도 입고 드레스 입고 막 그렇게 가던데, 난 그런 옷이 없는데 이러고, 이러고 가면 쫓겨나지 않을까? <laughs> 몰골들 막 그지, 그지 꼴려가지고 지금. 하여튼 이건 좀 생각을 해볼게요. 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인터넷에서 좀 많이 좀 정보를 찾아볼게요. 괜찮은 티켓인지. 갑자기 재밌어지고 있어요. 네, 설레기 시작합니다. 오페라라니 진짜. 아. 그리고 오페라 극장을 지나서 쭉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올드 타운? 네, 그 느낌이 납니다. 어찌 보면 이제 빈에서 가장 활발하고 바쁜 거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 그리고 이 거리의 중심에는 빈의 진짜 가장 대표적인 건축물이죠. 슈테판 대성당이 있습니다.
야, 진짜 아름답죠. 와, 진짜 크고 웅장하네요. 지금까지 제가 여행 다니면서 본 성당 중에 감히 말하건대 가장 아름다운 성당 같아요. 진짜. 와, 저 사실 이 정도일 줄 몰랐어요. 그냥 아니 구글맵 보니까 뭐 필수 코스 이렇게 딱 뜨길래 와봤는데 와, 엄청나네요. 진짜 멋있네요. 와, 아까 전에 봤던 카를 성당이랑은 이게 좀 <laughs> 비교가 안 되네요. <laughs> 그것도 되게 크고 멋있다 생각했는데 이 슈테판 대성당과 오페라하우스 이 두 가지 건물이 이 빈을 대표하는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네, 그거도 그럴만한 게 규모가 장난 아니네요. 진짜 엄청 멋있어요. 어, 여기 안에는 입장이 무료예요. 그래서 잠깐 들어갔다가 나와 볼게요. 성당 내부도 엄청 화려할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성당 안에만 잠깐 보는 건 무료고 뭐 지하나 위에 올라가는 거는 따로 티켓을 끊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도 안에 잠깐 볼 수 있는 게 어디예요? 아, 여기 성당 안에서도 이제 다양한 공연을 하나 봐요. 역시나 파이프 오르간 공연도 있네요. 와, 정말 대단한데요? 와, 입이 딱 벌어지네. 와, 이게 뭐야. 진, 진짜, 진짜 멋있어요. 이 뒤편에는 파이프 오르간이 있어요. 엄청 크게. 아, 모든 게 다 포함된 입장료는 이십 유로네요. 그럼 이제 진짜 성당 안쪽까지 들어가고 타워랑 지하 이런 것까지 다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디오 가이드까지 포함되어 있네요. 사실 뭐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저는 그냥 이렇게 겉에서만 봐도 충분하네요. 진짜 와, 멋있습니다. 야, 진짜 이거는 제가 종교가 없는데도 제 종교가 <laughs> 생기었으면, 아니 종교를 갖고 싶게끔 하는 그 정도의 아름다움이네요. 성을 안 그을 수 없네요. <laughs> 그 러시아에서 봤던 그 성당, 카잔, 카잔대 성당이었나? 그 성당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느낌이. 어, 진짜, 진짜 멋있었습니다. 꼭, 꼭 와보세요. 뭐 들어가서 보는 거는 돈 안 드니까. 와, 와, 압도적이네, 압도적이에요. 이렇게 걸어서 살금살금 둘러보는 것도 재밌네요. 그냥 지루하지도 않고. 사실 지금 여기까지가 제 숙소에서 삼 킬로미터가 넘어요, 거리가. 근데 중간중간에 어디 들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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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니까 재밌는데요? <laughs> 역시 유럽 여행은 걸어 다녀야 됩니다. 중간중간 볼 거리가 너무 많아요.
네, 여기 또 무슨 광장인데, 어우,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뭐 무슨 광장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여기서 이제 말과 마차 투어를 할 수 있다고 해요. 보니까 여기도 약간 옛날에 이제 터가 남아있는 그런 광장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걸 보니까 뭐 오래된 뜻깊은 그런 건축물이고 광장인가 봐요. 어, 이 광장 문을 지나서 또 쭉 가면은 무슨 궁전이 하나 나와요. 왕궁이네요. 호프부르크 왕궁이 하나 나오거든요. 거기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까지 보면 이제 솔직히 걸어서 이제 빈은 대충 둘러본 거예요. 볼만한 것도 많이 봤고 대표적인 건축물들도 봤어요. 나머지는 이제 입장료를 내고 그 안에 들어가서 세부적으로 보는 거. 일단은 한번 가보죠. 어, 이렇게 또 어, 안에 들어오니까 또 색다르네요. 이야. 아, 씨씨 박물관 여기 있네요. 이것도 유명한 박물관이던데 여기서 들어가나 봅니다. 음. 와, 진짜 다양한 투어는 봤는데, 와, 이런 세그웨이 타고 다니는 투어는 또 처음 보네요. <laughs> 와, 멋있다. <laughs> 유럽은 저런 투어가 참 많아요. 재밌어요. 야, 세그웨이 타고. 네, 이렇게 광장 지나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제 나오네요. 호프부르크 왕궁. 박물관이기도 하면서 뭐 전시관이고 그런 곳이죠. 야, 야, 또 이런 멋진 전기카 타고 또 돌아다니는 투어도 있고. 야, 진짜 다양한 종류의 차가 많습니다. 이런 거 진짜. 앞에는 이제 아주 멋진 말을 탄 장군이 있는데, 프린스 유겐? 유진? 뭐 프랑스 사람인데 뭐 합스부르크 왕궁 다 몰라요. 그 하여튼 유, 유명한 네, 장군이라고 합니다. 진짜 다양한 왕궁이 많아요. 이게 왜 많을까요? <laughs> 그러니까 그 당시에 오스트리아는 진짜 얼마나 많은 가문들끼리 여기서 싸우면서 살았을까. 그러니까 뭐 이 왕궁도 그렇고 어디 왕궁 어디 궁전 이런 게 다 유명한 가문들이 지냈을 거 아니에요, 실제로. 그러한 이제 왕궁과 궁전만 해도 몇 곳이 있는데 자기들끼리도 분명 세력 싸움이 있지 않았을까요? 사이좋게 손잡고 악수하면서 막 잘 지내보자 이러면서 막 이웃사촌끼리 그렇게 지냈을 것 같진 않은데 <laughs> 재밌는 곳이네요. 처음에 오기 전에는 아, 또 뻔한 유럽이고 뭐 볼 게 뭐가 있을까 했는데 막상 또 막상 와서 보니까 느낌이 색 다르네요. 사랑사랑 걸어다니면서 볼만합니다. 그리고 이 궁전들이 다 각기 각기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그걸 또 비교해서 보는 맛도 있네요. 오, 비엔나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이유를 알겠네요.
네, 이제 저는 마지막으로 오스트리아 시청 앞으로 와 있습니다. 빈 시청이죠, 빈 시청. 근데 여기서 지금 뭐 행사를 하는데 조그맣게 모터쇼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
Was können wir uns darunter vorstellen? Das ist schon mal sehr gut zusammengefasst. Also WITHHOON ist etwas, was vor der Idee begonnen hat, wo man sagt, okay, jetzt bringt man elektrische Fahrzeuge auf den Markt.
네, 여기 뒤에 보이는 화려한 건물이 여기 빈 시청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피아트나 스마트, 어우, 기아도 있어요.
Ähm, wie kann der Kunde damit Fahrzeug? Und aus dieser Idee ist jetzt ein Unternehmen entstanden und wir tatsächlich ähm, immer gerne installieren, geht aber dann weiter Österreich und Deutschland als Firma und versuchen einfach in der Zugang so leicht wie möglich machen.
<laughs> 포르쉐, 아우디, 뭐 폭스바겐 자동차 회사들 와가지고 행사를 하는데 어, 전기차들 위주네요. 어, 이거 배터리 같은데, 아, 자동차 배터리랑 이렇게 차 내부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그런 전개도 같아요.
Und spezialisiert sich Ja, dann gehen wir zum nächsten Hier am Rathausdorf bei den Wiener Elektrotagen und diesem Unternehmer.
아우, 전기차 어려워요. 예.
Eben B W vierundzwanzig geht auch vieles live hinüber.
아, 이거 좀 시청을 한번에 쫙 보고 싶은데 뭐 아쉽지만, 아쉬워서 뭐, 예, 이런 멋진 행사를 볼 수 있게 됐네요 또.
Jetzt los, alles Gute, dem ist halt dadurch wirklich ganz recht gegangen. Vespa, ja, das ist das Stichwort, E-Roller natürlich hier von entsprechenden äh, Lademöglichkeit herausnehmbar.
아우, 또 포르쉐는 또 멋진 차를 또 전시해놨네요. 미션 X? 미션 X라는 차인데 이거 무슨 차인지 모르겠네요. 잘 빠졌네요.
Seid ihr heute hier vertreten und eine Reise.
엄청 이쁘네요. 근데 뭐 뭔가 하이퍼카처럼 생겼는데? 포르쉐 이런 차가 있었나?
Wo ein Vertragsvertrag ist und diese Ladeeinheit
참 별게 다 있습니다 진짜. 여기 이렇게 간단하게 즐길 거리들도 있고요.
Keine Verfehlungen in den externen.
아, 이것도 있네.
Und das zweite Fahrzeug, der P T eins, äh, ein sehr, sehr leicht, der sicher sehr vielseitiger einsetzbar ist, wie auch vielleicht für Camping, äh, Bus, äh, Kilo und hat eine, eine herausnehmbare Batterie, hat ein Ladegerät und ist äh, für jeden geeignet, der eben keine nur in einer Garage anzustecken, sondern eben dann im Äh, Infrastruktur ist die noch nicht so entscheidend.
이거 틱톡 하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건데, 이제 사람은 가만히 있고 그 저 카메라가 한 바퀴 싹 돌아요. 그러면서 삼백육십 도로 배경을 찍어주는데, 뭐 러시아에서도 많이 봤고 유럽에서도 많이 봤어요. 큰 광장 같은 데 가면은 저거 돈 받고 찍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자기 뭐 블로그나 그런 데 업로드하는 건데 이런 데도 있네요. 참. 아, 멋지네요 빈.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빈 시내를 한번 싹 걸어서 돌아봤어요. 제 나름 혼자 한 free walking tour였는데 궁전이나 왕궁들, 건물들 사이사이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이쁘네요. <laughs> 섣부른 판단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호스텔로 또 천천히 걸어가면서 저녁거리 사들고 맥주 하나 사가지고 가서 마셔야죠. 뜻하지 않게 전기차 포럼 같은 것도 구경했네요. 아, 뜻깊은 하루였어요. 네, 아이고, 오늘은 쉔부른 궁전으로 한번 가볼 겁니다. 거기 가서 임페리얼 투어? 네, 그걸 해볼 거예요. 사십 분 정도 시간이 주어지고 이 시간 동안에 이제 궁전 안에 있는 스물두 개의 방을 볼 수 있다고 해요. 일단은 지하철 타고 쉔부른 궁전까지 한번 가볼게요. 티켓을 사야죠. 네. 와, 이 점 사 유로예요. 오스트리아 대중교통 자체가 진짜 비싸요. 아, 카드로.
네, 가봅시다. 지하철 타러. 어, 뭐 계단 내려오자마자 바로 지하철이 있네요. 근데 유럽은 특이하게 이렇게 막 티켓을 찍고 들어가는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뭐 안에서 검표원이 표 검사하면 뭐 그때 보여주거나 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그냥 돈 안 내고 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그러다 걸리면 이제 벌금은 좀 세요. 제가 폴란드에 있었을 때는 검표만 한 여섯 번 당했어요. 진짜 타는 버스마다 검, 검표원들이 막 사복 입고 등장해가지고 표 보여달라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돈 주고 타세요. 여기서 지하철 타고 한번 갈아타야 되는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하죠. 네, 쉔브룬 궁전에 도착했고요. 이거 보시다시피 궁전 내부가 정말 커요. 우리가 말하는 쉔브룬 궁전 여기, 여기고 여기가 다 정원이에요. <laughs> 여기 글로리에떼, 여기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궁전에서 여기까지 가려면 한 삼십 분 넘게 걸어야 된다고 해요. 일단은 제가 티켓이 오후 네 시라서 시간이 좀 남았어요. 그래서 여기 대충 이렇게 좀 한번 사부작 사부작 걸어보면서 궁전 갔다가 저기 글로리아떼 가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궁전은 오스트리아의 합스부르크 가문의 십팔 세기에 지어진 여름 궁전이라고 해요. 유럽에서 베르사유 궁전과 더불어서 가장 크고 화려한 궁전으로 손꼽히는 곳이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도 등재가 된 그런 건축물입니다. 그 당시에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을 보고 시샘하는 목적으로 똑같이 따라 지었다고 해요. 크기는 이제 베르사유 궁전의 삼분의 이 정도고 건축 양식이나 이런 모습들은 얼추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럽에서 가장 큰 궁전이 베르사유 궁전이라면 여기는 이제 동유럽에서 가장 큰, 그러니까 두 번째로 큰 궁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거 궁전이랑 정원 싹 둘러보면 오늘 하루 끝날 것 같아요. 예, 엄청 넓어가지고. 우선 이제 궁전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가서 또 외관도 한번 살펴보고 얼마나 크고 아름다운지 구경이나 한번 해봅시다. 이야, <laughs> 진짜 건물 딱 그 정문만 봤는데도 엄청 크네요. <laughs> 이야, 진짜. 네, 이게 지금 쉔브룬 궁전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궁전 앞마당. 저기가 정문인 것 같고, 어우, 널찍널찍하죠. 축구 경기장 몇 배는 될 것 같은데. 이 궁전 안에만 방이 천사백 개가 넘게 있대요. 그 중에서 이제 몇 개만 이제 일반인들한테 공개를 해놓는 거고. 유럽 귀족들 보면 의아한 게 뭐 이렇게 허세를 막 부려가면서 자신들의 권력을 참 보여주고 싶었는지 의아합니다. 다 덧없어요. 예. 아직도 입장까지 시간이 좀 남아서 잠깐 궁전 뒤편 정원으로 왔는데, 이야, 장난이 아니네요.
이야, <laughs> 이야, 엄청 멋있습니다. 진짜 와, 그 끝에 신전처럼 우뚝 솟아있는 저게 글로리아떼예요. 여기서 저기까지 한 삼십 분 걸린다는 게 확 와닿네요. 진짜 <laughs> 머리도 있네요. 저기서 여기 내려다보는 게 그렇게 멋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laughs> 여기 이렇게 나무들 보시면 진짜 수직으로 깔끔하게 갈치가 잘 돼 있죠. 이거 진짜 정원사의 엄청난 장인정신이 느껴지는, 예, 그런 결과물입니다. 아, 멋있다. 얼른 이거 빨리 궁전 투어하고 그 다음에 와서 한번 걸어보고 싶네요. 이야, 진짜 멋있는 정원인데요? 어, 여기 난간에 잠깐 올라와 봤는데, 이야, 참 진짜 멋있습니다. 아, 저기는 진짜 꼭 한번 올라가 보고 싶네요. <laughs> 아, 엄청 멋있네요, 진짜. 예. <laughs> 이야, 음, 음, 좋아요. 어, 여기 궁전의 외관을 보시면 궁전의 외벽 색깔이 노란색이에요. 노란색. 어, 노란색인데 조금 뭐랄까 옅은 노란색? 뭐 우리로 치면 약간 누런색? 이게 이제 이 당시에 이 궁전을 짓게 한 사람이 이제 마리아 테레지아. 마리아 테레지아가 좋아하는 색깔이었대요. 그래서 이 색상을 여기서는 마리아 테레지아 옐로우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또한 이제 이걸 지을 당시에는 오스트리아에서 이제 뭐 왕위 계승 전쟁, 칠 년 전쟁 등 나라 상황이 많이 안 좋아서 국고가 정말 휘청일 정도로 어려웠다고 해요. 그래서 비용 절감을 위해서 외벽에 이 칠한 도료는 이제 진흙에서 따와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색이 이렇게 약간 옅은 노란색을 띈다고 합니다. 어, 마리아 테레지아를 잠깐 찾아서 보니까 뭐 상당히 괜찮았던 군주였던 것 같아요. 관대하고 쿨하고 여장부의 성격을 띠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 뭐 제가 그 역사를 찾아보고 정보를 얻었을 때는 뭐 좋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뭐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근데 왜 이런 허례허식이 <laughs> 가득한 궁전을 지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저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 비한 궁전을 갖고 싶다는 그런 생각으로 지어졌다고는 하는데 자세한 내막이 또 있겠죠. 네. 이제 들어갈 시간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슬슬 들어가서 입장을 할 건데 안에 내부 촬영은 철저하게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사진 촬영 및 동영상 촬영이 당연히 안 되고요. 큰 가방이나 외투들도 다 맡기고 들어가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눈으로 일단 감상을 쑥 하고 보고 와서 제가 이제 느낀 점 말씀드릴게요. 살짝 기대가 또 되네요. 스물두 개의 방, 그리고 연회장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얼마나 화려하고 멋있게 사치스럽게 만들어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봤고요. 음, 어, 일단 들어가면은 오디오 가이드북을 줘요. 한글 지원도 당연히 되고요. 일단 마리아 테레지아에 대한 설명은 그렇게 많이 안 나오고, 그 이후에 이제 자녀들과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황제들의 그런 뭐 설명들이 상세하게 나와요. 그 사람들이 썼던 방, 무슨 목적이었는지, 그리고 어떠한 용도로 쓰였는지 잘 나오고요. 근데 좀 이제 의아한 게 이게 사십 분짜리 <laughs> 투어인데 이십 분 만에 끝났어요. 그러니까 뭐 건너뛴 것도 하나 없어요. 오디오 하나씩 들으면서 천천히 천천히 이제 방 구경하면서 나왔는데 뭐 이십 분 걸렸네요. 뭐 화려합니다. 굉장히 화려하고, 예, 우리 오성급 호텔 가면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뭐 하여튼 궁전 들어가고 이제 정원으로 가봅시다. 또 멋진 풍경 한번 봐봐야죠. 아, 이게 왜 저 글로리아 때까지 가는지 오래 걸리냐면, 보신 것처럼 가는 길이 이렇게 지그재그예요. 지그재그. 직진이 아니라 지그재그로 겁나게 꺾어서 가야 돼요. 하, 짧은 길 놔두고 꼭 돌아가요. 하여튼 그래도 왔으니까 가봐야죠. 가봅시다. <laughs> 어, 근처까지 왔고요. 야, 이거 진짜 멋있네요. 신전 본따서 만든 건가? 여기서 진짜 빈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경사가 그렇게 높지도 않은데도 높은 산이 그런 게 없어가지고. 야, 궁전 진짜 기깔나는 데다가 지어놨네요. <laughs> 역시 우리 높으신 분들은 항상 밑을 내려다 봐야죠. 네, 네, 글로리아 때 도착했고요. 어, 내부는 뭐 그닥 별게 없네요. 그냥 기념품 이렇게 팔고, 그리고 뒤에 뭐 카페 하나 있네요. 역시 희한한 게 멀리서 봐야 예뻐요. <laughs> 뭔가 가까이 와서 이렇게 딱 직접 보면은 그냥, 아, 이 안에 식당이구나. 안에 식당을 만들어놨네요. 또 이런 데서 또 우아하게 시간 보내면 좋죠. 이뻐요, 쉔부른 궁전. 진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하루 반나절 잡고 그냥 여기서 죽치고 있어도 될 것 같습니다. 궁전 투어도 다양한 투어도 많아요. 모든 궁전에 싹 크게 돌아보는 투어도 있고, 그 다양하게 즐기신 다음에 여기서 식-, 식사하시면서 풍경 즐기다가 뭐 그러셔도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여유롭고 좋네요. 어, 여기가 글로리아 때 자체도 이쁘긴 하지만 그 쉔부른 궁전 뒤쪽에 있는 이 정원이 진짜 엄청 넓어요. 그래서 뭐 글로리아 때까지 오는 길에 크고 작은 뭐 조각들, 그리고 뭐 분수, 또 다른 정원, 뭐 미로 정원도 있고요. 여기 안에 그리고 동물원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들 다 티켓을 따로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방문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산책하기에도 정말 좋고, 어, 날씨 좋을 때는 그냥 잔디밭에 누워가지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 때우기에도 안성맞춤인 그런 것 같아요. 숲도 정말 깔끔하게 잘 꾸며져 있고, 주기적으로 계속 이렇게 정원사분들 관리를 하시는 것 같아요. 궁전 정원들 중에 가장 크고 아름다운 것 같네요.
와, 뭐야? 어, 롤스로이스가, 와우. 아, 이것도 투어 가이드 그런 차인가 보네요. 야, 언제적 롤스로이스야 이거? 벽을 다 보네요, 궁전에 와가지고. 참.